아, 오늘은 2024년 10월 오늘 며칠이야? 10월 20일?
오늘 20날.
20날이야? 자, 오늘 엄마 여기 마늘 심으려고 그러는 거지?
마늘 심으려고.
아, 아이고, 근데 지금 뭐 여기 마늘밭 고추를 다 걷어내고 여기다가 마늘 엄마 얼마나 심을 거야? 몇 접?
마늘, 어?
몇 접이나 심어?
한 7접, 7접, 한 5, 6접인데.
다섯 여섯 접 심는 거야?
5접을 심어야지.
다섯 여섯 접 심으면은 여섯 쪽이니까 여섯 쪽이야, 다섯 쪽이야?
아니, 다 나 안 나와.
그래도 다섯 쪽이라고 하면
5쪽이라면 뭐,
300개? 뭐야? 아니지. 아이고, 엄청 많은 거 아니야? 아무튼
그냥 한 접 가지고 5접 나오는데 그렇게 안 나와.
안 나와? 여기 붐에 여기가 가축분, 이게 아마, 퇴비 여기다가 요걸 열포를 지금 이렇게 뿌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뜯어내고, 여기 보면은 마늘 여기 있네요. 마늘 어디야? 이거 350에서 452 뭘 얘기하는 거지? 아무튼 오늘 요번에 엄마 여기다 이제는 오늘 뿌리고 다음 주에 노타리 칠 거야?
어, 다음 주에 채, 이제 채 오늘 찍었어?
아니, 오늘 못 치지. 그러니까 다음 주에 노타리 치고, 그리고 이제 두룩 만들어서 이제 그러면 이제 언제
오늘 뭐? 마다 비늘 씌워. 아니, 한 며칠 있다 심어야지.
그저 두룩해서 비누를 씌워 놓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는 마늘 하나씩 하나씩 꽂는 거지.
어.
그러면 저 이게 이번 달에 다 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서
나중에 추우면 이제 비누로 덮어요.
비누로 덮고. 엄마 작년보다는 마늘을 좀 덜 심는 거지?
이제 저 햇잔에 싣고 다 심잖아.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조금 심어야 돼, 엄마.
그럼 덜 심는 거지.
내년에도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거 조금 심어야 돼.
심는 거야. 왜 두드럭만 심어, 두드럭.
어? 이게 두드럭 여기다가 열포 비누로 비닐 뭐야 비료, 비료가 아니라 퇴비 열포하고, 여기 저기 있잖아 또 이거 주잖아.
열 안 적을 게. 쏟아진다.
뿌리 좋은 이게
이거 마늘도 넣는 거지?
여기 볼까 엄마? 엄마 볼게.
마늘도 있지?
다 볼게. 마늘에도 있겠지 엄마. 이게 다 복합 비료인데 어딨어? 수박 마늘 여기 있네.
마늘도.
노지 재배. 12량 75에서 80. 75에서 82, 100.
반포는 되는 거지?
어? 이거 반포, 이거 반포야.
반포.
이거 다 주나?
다 줘야지.
이거만큼을 다 줘?
이걸 다 줘, 이거.
뿌리 좋은 해가지고 뭐냐면은 여기다가 질소, 인산, 가리, 고토, 뭐 붕소 이렇게 들어있는 겁니다. 이걸 마늘에 반포를 여기다가 자 주겠습니다.
이거 다 뿌려.
전 오늘은 저 이거 퇴비 열포 뿌리고, 그리고 요 복합 비료도 요거 뿌리는 거로 해서 주말농장의 일과는 마무리 짓는 거로 하겠습니다. 아유, 덥다 엄마. 빠이빠이. 엄마 빠이빠이. 아, 배추 한번 볼까? 배추?
어?
배추.
어.
배추 한번 보러 가자.
아, 배추 봤잖아. <laughs>
아, 이제 얼마나 컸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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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배추 한번 봐봐 엄마. 잘 됐나 보게. 봐봐. 어이구, 지난주보다는 엄청 좋아졌는데?
아이, 고개가 아직 안
아, 안 했잖아. 이거 아는 거 아니야?
안 들어간다, 야.
봐봐. 와.
아, <laughs> 어.
아, 이거 안 죽었지 하나도. 어이구, 고갱이가 이게 좀 이렇게 충실합니다.
야, 키가 엄청나다.
어이구. 봐봐봐. 야, 배추. 와.
배추 최고 잘 됐다.
엄마, 대한독립 만세 해봐. 엄마.
이거 봐. 아유,
어? 와, 배추 너무 좋다.
이거 노랑 배추인데.
이거 노랑 배추, 비싼 비싼 배추라면서 이게 더.
이 씨가 12,000원 제일 비싸.
그러니까 제일 비싼 거.
저 배태가 그늘이라, 아이고.
아니, 요쪽에 눌 데가 없어 엄마. 그냥 내비둬. 있겠지 뭐. 아, 배추가, 올해는 하나도 안 죽고 아주 뭐, 썩질 않네.
안 썩고.
썩질 않아. 올해는 비가 안 와서 그러나 보다.
약을, 약을 안 줘서 그래.
약을?
썩는 약을 줘서,
아, 썩는 약이 아니라 안 썩는 약을 주는 거지 엄마.
약을 줘서
고갱이가, 아우, 고갱이가 아주 뭐 그냥 엄청, 아주 단단하게 생겼는데?
다 썩었잖아. 안 들어가지?
아, 이거 엄마 우리 올해 김장은 언제쯤 해야 하려래?
아이고, 아직 안 자. 그래서
몇 달쯤?
11월 한 15일쯤 할 테지 뭐.
미영이가 빨리 하자는데 날씨 춥기 전에.
어. 그러니까 일찍 해야 돼.
일찍 하자, 일찍. 아,
야, 요새가 많이 컸다.
그러니까 배추가 지난번에 이렇게 뭐 비료도 주고 이렇게,
아니, 키가 왜 이렇게 크냐?
그러니까 지난번에 비료 줘서 그러나 봐. 어? 아, 엄청.
이 콩 좀 봐라요.
와, 어이구, 여기는 음달인데도 막 콩이 이렇게 많이 달렸네.
하하. 아, 저거도 안 그래?
어? 어이구.
겨울 두께가 심어도 이거 반밀콩인데요.
몰라, 그건 못 봤어. 아이고, 옛날에 이거 소죽 쓸 때 이거 엄마 이거 그 안에다 구워 먹고 쪄 먹는 거 아니야, 안에서.
구워 먹잖아. 응. 그래.
그렇지? 같이 넣어가지고 소주 쓸 때, 소주 쓸 때 넣어서 옛날에 기억난다 그거.
세주 솥에 넣어가지고 쪄먹어.
어? 그거 여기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먹고 그랬는데, 아이 참. 아이고, 자, 이렇게 뭐 배추도 아주 뭐 충실하게 아주 뭐 잘 크고 있네요.
아, 잘 됐다.
엄마 만세 한번 불러. 만세, 만세. <laughs> 빠이빠이.
야.
엄마 안녕. 자, 이상 주말농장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